불교계 유일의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위원, 봉선사 태허스님, 독립운동가 운암 김성숙. 그의 애국과 희생 정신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70평생의 행도란 실로 고난의 생활이었고 형극의 행정이었다. 나의 유일한 명분은 민족국가의 독립과 민주체제의 확립과 행복된 사회의 건설이었다.
일제의 억압에서 벗어나 조국의 독립을 위해 항일운동을 펼친 투사이며 남과 북으로 나뉜 대한민국의 통일과 민주화를 위해 수차례의 옥고를 치르면서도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던 시대의 혁명가. 자유롭고 행복한 새나라 건설을 위해 한평생 분투했던 운암 김성숙 선생의 정신을 우리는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 캠페인은 운암 김성숙 선생 기념사업회와 BBS 불교방송이 함께합니다.